아니, 딴 걸로 할게요. 오빠 지도 잘 봐. 지나갔지? 오빠 지나갔. 오빠 국경 지났어.
어?
저 경찰 게
일단 가자.
아.
어떻게?
근데 고속도로에서 필요한 거야.
돌리자 최대한. 그래도. 여기 국경 직전에 있는 마트입니다. 여기에 비넷이 파네요. 비넷. Thank you. Thank you. Bye. 비넷 최소 날짜가 10일권인데 그게 12.4유로 합니다. 어이구. 운전자 앞유리에 여기 붙여놓는 거래. 와, 국경 넘었습니다. 넘은지도 모르게 그냥. 여기는 오스트리아. 똑바로 운전이네. 여기 지나가다가 호수를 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중도 차를 멈췄습니다. 여기 식당이네? 우와. 잘 안 보인다, 여기서. 와, 그림 같다. 냄새 맛있는 냄새 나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뷰 맛집 식당입니다. 밖에 앉았었는데 너무 더워서 들어왔어요. 가정집 스타일이야. 그리고 할머니가 있어가지고 저기 뭔가 맛있어요. 옆에 테이블에 먹고 있어서 시켰습니다. 베리 음료수?
베리 음료래.
이 메뉴를 시키니까 샐러드를 하나씩 줍니다. 오스트리아에서의 첫 점심, 첫 식사입니다. 슈니첼 이거 무조건 시키고, 요거는 주인분이 추천해준 메뉴. 이거 메뉴 이름 모르겠는데 빵 맛이 많이 나요. 이거는 빵 베이컨 맛. 우와. 원래 이걸 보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와, 덥긴 덥네요. 다 해서 73.8유로네요. <laughs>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렌트카 여행이라서 주차장이 있는 숙소 위주로 잡았습니다. 근데 첫날 비스바덴은 조금 예외였긴 하지만.
어우, 야, 이거 동남아인데?
너무 뜨거워서 어떡해? 여러분 너무 뜨거워요. 독일은 추웠는데 긴팔 긴바지 살 뻔했는데 안 사길 잘했다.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드 2개 붙어있고 다락방 느낌. 테이블 있고 넓은 의자 2개. 여기 다 거울이네. 짠! 화장실도 이 정도면 아주 훌륭 깨끗합니다. 어머님네 방도 구경 가야겠다. 여긴 소파가 이렇게 이어져 있고.
네. 그래서 잠깐 옷 갈아입고 너무 더워서
더워 더워.
여기가 낫다, view가. View는 없지만.
조금씩 다르네 구조가. 여기도 괜찮다. 아니 창문에 블라인드가 없어서 당황했는데 여기 이렇게 닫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나름 최신화된 거였어. 와, 창문 닫으니까 이런 모습입니다. 오, 아늑해. 방에서 30분 정도 쉬고 이제 관광하러 갑니다. 여기 인스부르크에 제일 높은 전망 볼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 Top of Innsbruck라고 케이블카를 타러 가요. 아, 이게 인강입니다. 인강. 색깔이 특이하다. 우와! 재밌어 보여. 더 마셔야지. 푸니쿨라 한 번, 케이블카 두 번이 포함이라고 합니다. 전 젊은이에요. 어르신 두 분은 앉아가십니다. <laughs> 젊은이들 서서 가야지.
에이, 힘들냐.
안 힘들어. 채소실 같다. 오, 시원하다. 오, 우와. 착한 멍멍이들. 한 번 더 타러 갑니다. 마지막.
Den Druck eigentlich von die Kalken, was sie verkauft haben.
2256m. 우와. 아, 케이블카 두 번까지 타고 도착했습니다. 여기 양이 있어, 양. 진짜 눈이 있네. 만년설이네. 우와, 여기 되게 자연인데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안 추워?
남편을 찍는 어머니를 찍는 나. <laughs> 와, 발밑에 세상이 있어요. 인스부르크가 내 발밑에.
여보야, 앉아서.
오.
우와, 멋있다. 우와.
와, 저게 눈 바람에 다 깎여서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버님. 그니까.
아,
양들이다. 매. 잔다, 애기랑 엄마랑. 진짜 여기 최고로 올라왔다. 여기가 제일 높은 곳입니다. 우와, 여기 양들. 매. 여기 맨 위에서는 18시가 마지막입니다. 지각하면은 2시간 반 걸어야 돼요. 케이블카 하나 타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카페가 있네요. 카페가 마감이네요. 목마른데. 한 입만. 후니콜라가 정류장이 여러 개가 있어서 여기 중간에서 내려가지고 건너편 마트 가려고요. 지금은 또 이게 한국 새벽 시간이라서 다 피곤해가지고 저녁 못 먹고 여기 마트에서 간단하게 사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1인 1개. 살 것 같다. 어머, 수영해! 오빠 여기는 안 된다?
아니.
알았지? <laughs> 우와, 여기 해변이야.
수영하네 다.
우와.
어우, 시원해.
시원해요? 와, 이거 너무 시원하다. 빙하물인가 봐요.
그래, 저러네. 비가.
아, 시원하다 진짜.
흙 색깔 때문에 색깔이 이런 거지. 물은 괜찮네.
파리야.
저도 수영하네.
숙소에 다 왔습니다. 오늘도 일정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 방에 물이 없어요. 엘리베이터가 이상하네. 엘리베이터가 누르지도 않았는데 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이상하죠? 이게 어디야? 짱 비싸네. 자판기 물이 3유로씩이라서 옆에 레스토랑에서 샀거든요. 이거는 6유로씩. 병따개도 빌려줬습니다. 안 보이네. 굿모닝입니다. 아침 먹으러 갑시다.
아침 드시러 가시죠. 완전 오픈런. 어제보다는 간단한데 있을 건 다 있네. 우와, 빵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왜 계란이 주머니에서 나와요?
여기 놓으면 안 되네.
저희는 이렇게 굶은 사람처럼.
이거 올리지 마.
내 맘이야. 끝까지 사람이 많이 없었다고 한다.
거기 내 핸드폰 있었나?
어딘가 있을 거예요, 방 안에.
가지고 내려왔어? 저 밥 먹으러 갈 때 안 가져왔어?
전화 한번 걸어봐.
모르겠어.
지금 시간 7시 30분. 저희는 일찍 출발합니다. 관광을 하러
올드타운으로 갑니다.
올드타운으로 갑니다. 지하에 자리가 있어가지고 주차했습니다. 우리가 지상 주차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오히려 이런 지하 주차장이 나은 것 같아요. 티켓 뽑고 나갈 때 내면 되니까. 여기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 알록달록.
저 빨간 선은 자전거 위주야, 엄마. 우리가 피해줘야 돼.
아,
안나 기념탑입니다.
너무했다, 저.
근데 트럭을 <laughs> 너무 빨리 와가지고 다 트럭이 돼 있어요.
앞에 무슨
그 프라하 다리에 있는 그 사람들 같아요.
어, 어,
비슷해.
주교 그 사제?
와, 무지개 횡단보도예요. 여기가 황금지붕입니다. 황금색 지붕? 여기가 유명한 애플파이 맛집이라고 합니다. 배 안 고프면 사갖고 가는 게 맞지. 안 고파? 우와. 여기가 제일 이쁘네요. 구글 보니까 이 물이 더 맑은 날도 있던데 지금 시기는 이렇게 좀 뿌연 것 같습니다. 네, 마트에서 물 사서 갑니다. 여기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농산물 시장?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여기서 결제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넣으래요. Bitte, Karte, 주프. 갈 때까지 먹을 물이랑 복숭아랑 과자 간단하게 삽니다. 화장실 이용하려고 옆에 마트에 또 왔습니다. 와, 밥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View 맛집. 보세요. 괜찮죠, 이 정도면? Hello. 안 덥겠죠, 이 정도면? 오늘은 야외다. 음료수 먼저.
레몬 스프라이트가 있어서 레몬 찾은 거.
좋은데.
아, 레몬 스프라이트가 있네. 간단하게 샐러드 2개. 이거는 숲. 이게 맛있어가지고 한 개 더 시켰습니다. 계란에 밀가루가 들어간 어묵처럼 쫄깃쫄깃하죠, 그죠?
음, 음,
이건 한국인들 다 좋아할 맛이다, 진짜.
음.
무슨 국물이지?
그죠? 슈니첼 나왔습니다. 치킨 슈니첼, 이거는 돼지고기 슈니첼. 와, 여기 너무 좋다. 7분. 자, 숙소로 이제 갑니다. 여기 할슈타트랑 볼프강 가려고 그 사이 숙소를 잡았습니다. 에어비앤비 두 채인데, 와, 이쁘다. 그러니까 이게 에어비앤비인데 호텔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일로 내려오시지 않을까? 여기 너무 오래된 옛날 집 같다. 이거 봐. 아, 숙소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고양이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나도 인사할래. 귀여워.
이런 문은
이게 침대인가 봐, 여기가. 똑같을 것 같아.
여기가 편한
생각보다 안에가 깔끔하다.
좋아.
좋은데요? 침대 여기도 트윈 하나씩 있는. 처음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어머니! 밖에 봐봐. <gasps> 여기 너무 좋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너무 신나신 거 아니야? 자동이네. 깔끔하네요, 이 정도면. <laughs> 아이, 사네. 아이, 순해라. 그 순해라. 아이, 순해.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 집이 좋네요. 애플파이, 망고 어쩌고.
파이고 이거는 망고 파이. 응.
그럼 가운데 거 먹겠다고 싸우지.
아니, 내가 여기 갖고 먹을게.
아니 내가 양옆에 옆에 먹게 나.
그러면 둘이 가운데 거 먹으면 되겠다.
관광지 도착했습니다. 동화 속 마을 할슈타트.
네스를 아들과 며느리 덕분에 실행합니다.
드디어 백조가 있다. 우와. 저쪽으로 가면 전망대가, 전망? 할슈타트 viewpoint가 있어서 저쪽으로 걸어가려고요. 이게 제가 생각한 오스트리아 느낌이에요. 이 느낌이.
이런 집.
응. 오. 백조!
얘도 백조네. 안녕.
백조 또 있다. 꽉꽉. 꽉꽉.
너한테 달려올 수 있어.
그럼 도망가야지. 와, 여기 있구나. 할슈타트의 미니 광장인가 봐요. 와, 여기 교회 앞에 이렇게 작은 공원이 있네요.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많이 본 화면이죠?
뭉치에 나와요.
TV에서도 보고. 수영하고 계시네.
나무는 엄청 커.
우와, 야옹이다.
풀이 하얗게.
이런 집 보는 게 재밌어. 납골당이라고 나와 있네요, 구글에. 여기는 납골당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아니, 여기 해골이 있다고 하네요. 누구 해골인데?
여기 묘 파헤친다 그랬잖아. 여기 묘에 묻혀있던 사람. 저 철문까지밖에 안 되잖아.
별거 없더니.
거기
여기는 마을 사람들의 묘지라고 합니다. 저기 납골당이에요?
그런 것 같아.
갑자기 조용히 얘기해요?
아니, 너무 찍으니까.
와, 이렇게 해골이 안에 많다고 합니다.
어디 해골이 어디?
10년이나 20년마다 이렇게 파서 햇빛에 말려서 다 건조해서 저렇게 보관을 한대.
응. 여기 성당입니다.
평소에 가지도 않아.
여기 미니 폭포도 있습니다. 여기 길은 아까 저희가 지나간 길이에요. 이렇게. 물에 발 담궈 있고 싶으시다고 해서.
충분히 되는데?
오, 다리가 기시네.
어?
지금.
퇴근이야? 여기 많이 먹는 빵집입니다. 하나에 3유로. 오케이? 하나씩 먹읍시다. Danke schön. 아, 궁금한데?
응.
그냥 아는 맛이야? 바삭바삭하다, 겉에가. 크림이 엄청 달달하네. 맛있다, 달다. 여기 가게가 닫기 좀 직전인데 저희 해주셔가지고 탔습니다. 모터보트입니다. 우와. 6시까지 22분 남았는데 20유로.
그것만 오면 되지 뭐. 엄마 아빠 저쪽 왼쪽이나 봐.
우와, 벌써 재밌는데? 아,
시끄러요.
여기 깊어.
자, 그냥 깊은 게 뭐 상관이야.
나랑 아버님 수영 못하는데, 그죠?
나도 못해요.
저희 같이 손잡고 죽읍시다.
뭐 가야지 뭐 그럽시다. 막 만나니까.
남은 가족들이 보험료 챙기면 돼요. 난 그걸로 좋게. <laughs> 복 받을 거.
복 받을게요.
그러면 유튜브 보면서 맨날 술 먹고 울겠지 뭐.
어머, 뒤에 이쁘다. 뒤에 잘 나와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해가 좀 져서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그렇게 나와? 엄마 찍히고 있어?
이게 애만 찍냐?
왜 끼울어? 누가 문제였어?
아빠한테 혼났다?
왜요?
니네만 찍어주고 자기 안 찍어주고.
아, 제가 찍었어요, 아버님.
아니 내가 언제 혼냈어? 아 내가 언제 혼냈어? 아 난.
백조 4마리. 하나, 둘, 셋, 넷. 꽉꽉 빡빡 꽉꽉 꽉꽉 꽉꽉. <laughs> 흑조. <laughs>
아, 얘 일부러 안 피하나 봐.
아, 얘 왜 이래? 야, 너 받겠다, 야, 씨.
야, <laughs> 이놈 자식이.
56분.
우리의 best driver. Driver. Very good, good.
내려.
Okay. Slowly. 조심해요, 아버님.
Danke schön.
Okay.
Danke.
Danke schön, danke schön. 조심하세요. 잘 놀고 갑니다. 할슈타트 bye. 아니, 너 여기 왜 들어가 있어? <laughs> 여기 들어가 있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뒹구름 뒹구름. 아이고. 아, 저희 숙소에 차 세우고 숙소 근처 광장 가서 밥 먹으려고요.
여기가 우리 마을 광장입니다. <laughs> 여기 교회에 있는, 오, 여기도 묘지네. 근데 우리의 끝나지 않는 관광. <laughs> 이거는 얼마 안 되셨나 봐.
하고 또 있고. 얼마 안 됐나 봐.
와. 이 가게로 결정. 저 집이 사람이 많은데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와, 메뉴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각자 드시고 싶으신 걸로.
네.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이거 커리 닭고기.
냄새가 여기까지 나와 지금.
아니.
생강이라고 써있긴 했거든?
먹어봐. 전에 이거 먹어봐.
남편은 안 주고 뭐 어떻게.
이거 뭐 있던 그릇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여행은 이렇게 끝입니다. 장미다. 장미 많이 맡아야지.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어. 수고했어.
비록 집 앞에 풍경이지만 이걸로 더 좋습니다. 내일은 더 늦게까지 해야지.